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준다. 이 지팡이 같은 갈대는 능력의 지팡이다. 능력의 지팡이는 이스라엘이 해방받아서 천국을 향해 갈 때에 앞에는 홍해가 놓이고 뒤에는 이스라엘을 전멸시킨 애굽 군사가 추격해 올 때에 너희는 잠잠하라. 오늘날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명령하고 내 손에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쳐라 할 때에 홍해가 육지같이 갈라지고 강한 이스라엘 백성이 다 홍해를 건너고 뒤에서 추격하던 그 애굽 군사가 홍해 중간쯤 왔을 때 딱 합쳐져서 완전히 애굽 군사가 전멸하고 이스라엘이 홍해를 무사히 건너서 아주 그래서 이렇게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 것인데요. 지팡이 같은 갈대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를 중생시키고 성화시켜서 영화롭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팡이 같은 갈대라. 그러니까 오늘날 사람들이 신학박사나 무슨 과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말하면은 아주 권세, 권능이 있다. 그 말은 잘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면은 그것은 시골 의문을 아는 할머니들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을 가르쳐서 지팡이 같은 갈대라. 그 인간이 볼 때는 아무 힘이 없고 허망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중생시키고 성화시켜서 영화롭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줄 믿으시라.
그래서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성전과 제단과 경배하는 자는 척량하되, 척량이라는 것은 세밀하게 이것은 간섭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 목수 오시는데 목수가 집을 칠 때 어떤 이것은 길다, 이것은 짧다, 이것은 구부러졌다, 이것은 펴라 해서 세밀히 간섭하는 것이다. 여기 피아노 같은 것은 나무를 갖다가 세밀하게 쪼개고 자르고 이렇게 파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니까 아주 아름다운 그런 소리가 나서 자기 자신과 모든 사람들을 아주 듣기 좋고 감동을 주는 그런 피아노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성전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다. 성전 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세밀한 간섭을 받는 대상이 되어야 되는 것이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성전과 제단과 경배하는 자를 척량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성전 방마당은 척량하지 말라, 버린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중생한 자가 중생한 순간부터 성화를 이뤄서 영화롭게 되는 몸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것이 우리 성도들의 세상에서의 한 생애의 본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든지 현실에 날마다 날마다 성전이 건축되고 성전이 확장되어서 영화롭게 되는 것이다. 성전이 되는 것은, 성전이라는 것은 내 몸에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어떤 피조물도 내 몸의 주인이 되지 못하도록 하고 하나님만을 내 몸의 주인으로 딱 모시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너도 내 몸을 내가 소유하지 않고 나의 어떤 것도 내 몸을 소유권자가 되지 못하도록 하고 내 몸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내 몸의 소유권자로 모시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다음에 넷째는 나도 내 몸을 사용하지 않고 나의 어떠한 피조물도 내 몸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고 내 몸의 주인이시며 내 몸의 소유권자시며 내 몸의 사용권자이신 주님만을 내 몸의 사용권자로 모시는 것이다. 다음에는 나도 내 몸을 책임지지 않고 나의 어떠한 피조물도 내 몸을 책임지지 못하도록 하고 내 몸의 주인이시요 소유권자요 사용권자이신 하나님만을 내 몸을 책임지는 책임자로 모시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신랑과의 관계다. 신랑과의 관계에 있어서 신랑이나 신부나 아주 그 내 몸의 주인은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이시요, 내 몸의 소유권자도 신랑 되신 주님이시요, 내 몸의 사용권자도 신랑 되신 주님이시요, 내 몸을 책임지는 것도 오직 우리 하나님만을 내 몸의 책임자로 모시는 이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내 몸에 하나님이 주인이시요 소유권자시요 사용권자시요 나를 영원히 책임지는 아주 무한한 권세와 능력과 존귀와 영광의 하나님이 내 몸에 주인 되시고 소유권자가 되시고 사용권자가 되시고 책임지는 자가 되게 하는 대상이 된 것이 얼마나 이것이 감사하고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것인가. 그래서 항상 우리는 새벽에 나와서 엎드리며 주여, 이 부족한 이 몸을 하나님이 사시는 성전이 되게 하신 걸 감사하고, 소유권자가 되신 것을 감사하고, 사용권자가 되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내 몸을 온전히 책임지는 그런 책임자가 되어주시고 그 대상이 된 것을 감사, 감격합니다. 이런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진정으로 주인 되시고 소유권자가 되시고 사용권자가 되시고 나를 온전히 책임지는 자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라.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존귀하고 감사한 일인가. 에? 무슨 도둑놈이나 불안 사기꾼이나 내 몸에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온전히 주권 통치하시고 그것들의 생사화복을 온전히 주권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당신의 품속에 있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셔서 아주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내 몸의 주인이 되시고 소유권자가 되시고 사용권자가 되시고 책임권자가 되시는 것을 감사, 감격해서 아주 하나님의 오늘도 성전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주시는 모든 만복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